나이 들수록 마음이 편해지는 15가지 지혜. 안녕하세요. 오늘도 영상을 찾아와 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젊을 때는 그저 내 앞가림만 하면 됐는데 왜 나이가 들수록 걱정이 더 많아질까? 50대가 되면서 자식 걱정이 시작됩니다. 우리 아이 취업은 될까? 결혼은 언제 할까? 손주는 언제 볼까? 60대가 되니 건강이 걱정입니다. 이 아픈 게 큰 병은 아닐까? 병원비는 얼마나 들까? 70대가 되면 외로움까지 밀려옵니다. 제가 만난 한 할머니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젊을 때는 하루하루 바쁘게 살았는데 지금은 시간은 많은데 마음이 편할 날이 없다고요. 여러분도 그렇지 않으신가요? 밤마다 뒤척이며 내일은 또 무슨 걱정이 생길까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런 우리 마음 상태를 번뇌라고 하셨습니다. 번뇌란 마음을 번거롭게 하고 괴롭게 만드는 모든 생각을 말합니다. 생각이 많을수록 마음은 고통 속에 묶이고 진정한 자유를 잃게 됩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 제가 부처님의 지혜를 통해 이 모든 걱정을 내려놓고 다시 평안한 삶으로 돌아가는 구체적인 방법 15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2500년 전 부처님의 말씀이지만 우리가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현실적인 해답들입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1. 자식은 나의 거울이다. 자식 걱정의 해답. 많은 부모님들이 저에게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스님, 우리 아이가 왜 저럴까요? 40살이 넘었는데도 결혼 생각은 안 하고 취업도 제대로 안 하고. 작년에 만난 한 어머니는 아들 때문에 밤잠을 못 이루고 계셨습니다. 45세 아들이 아직 결혼을 안 해서 걱정이라고 하시더군요. 그래서 제가 물어봤습니다. 어머니, 아들이 불행해 보이시나요? 아니요. 혼자 살면서도 즐거워해요. 그럼 왜 걱정이신가요? 남들이 뭐라고 할까 봐서요. 부처님께서는 법구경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인연은 업의 그림자와 같다. 자식과 부모의 만남도 전생의 인연입니다. 자식은 부모의 마음과 행동을 비추는 거울과 같습니다. 내가 조급해하면 아이도 조급해지고, 내가 불안해하면 아이도 불안해집니다. 자식을 바꾸려 하지 말고 자식을 통해 나를 먼저 바꿔라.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자식 걱정이 밀려올 때마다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내 아이는 내 아이 나름대로 잘 살고 있구나. 내가 개입할 일이 아니구나. 그리고 그 걱정하는 시간에 대신 자신을 위한 일을 하나씩 해보세요. 책 한 페이지 읽기, 산책 10분 하기, 이런 작은 것들 말입니다. 2점 건강은 걱정보다 습관에서 나온다. 병원 갈까 말까. 이 증상이 큰 병은 아닐까. 건강 걱정으로 하루가 다 지나가시는 분들 많으시죠. 얼마 전 한 할아버지가 제게 오셨습니다. 스님, 요즘 다리가 아파서 큰 병원에 가볼까 하는데 큰 병이면 어쩌죠? 그래서 제가 물어봤습니다. 평소에 어떻게 지내세요? 집에서 TV만 봐요. 운동은 하세요? 무릎이 아픈데 무슨 운동을 해요? 부처님께서는 금강경에서 몸은 의지하는 배와 같다. 배를 잃으면 강을 건널 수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몸을 소중히 여기라는 뜻입니다. 하지만 소중히 여긴다는 것은 걱정하는 게 아니라 돌보는 것입니다. 건강은 기도보다 습관에서 생긴다. 매일 조금씩이라도 움직이세요. 아파트 계단 한 층 더 걸어 올라가기. 식사 후 동네 한 바퀴 천천히 돌기. TV 보면서도 발목 돌리기. 이런 작은 습관들이 모여서 건강을 만듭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잘 씹어 먹는 것입니다. 30번씩 씹어 드세요. 소화도 잘 되고 적게 먹어도 배부르고 자연히 건강해집니다. 3점 돈은 흘러야 복이 된다. 노후 경제 걱정. 연금만으로 살 수 있을까? 의료비는 얼마나 들까? 자식들에게 짐이 되면 어쩌지? 돈 걱정도 끝이 없습니다. 한 할머니는 평생 모은 돈을 통장에 고이 모셔두고만 계셨습니다. 자식들 용돈도 아끼고 본인 옷도 안 사고 맛있는 것도 안 드시고. 그런데 돌아가시기 직전에 이런 말씀을 하셨다고 합니다. 돈을 모으기만 했는데 써보지도 못하고 가네. 돈은 물과 같습니다. 흐르면 맑아지고 고이면 썩습니다. 부처님께서도 베푸는 것의 중요성을 자주 말씀하셨습니다. 돈은 움켜쥐는 것이 아니라 흘려보내는 것이다. 큰 돈을 쓰라는 게 아닙니다. 이웃집 반찬 하나 나눠주기, 절에 가서 공양미 한 포 올리기, 어려운 이웃에게 작은 도움 주기. 이런 작은 나눔이 결국은 더 큰 복으로 돌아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자신을 위해서도 적당히 쓰세요. 건강한 음식 사 먹기, 편한 옷 한 벌 사기, 가끔 여행 가기. 이것도 복입니다. 4. 노년의 외로움, 공덕으로 채우라. 자식들은 바쁘다고 안 오고 친구들은 하나둘 떠나고 외로움이 가장 큰 고통이라고 하시는 분들 많습니다. 80세 할머니 한 분은 하루 종일 TV만 보시다가 우울증까지 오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제안했습니다. 할머니, 아파트 경비 아저씨에게 커피 한 잔 타드려 보세요. 처음에는 왜 그런 걸 해야 하냐고 하시더니 한두 번 해보시고는 표정이 달라지셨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자비행, 즉 다른 이를 돕는 행동을 권하셨습니다. 남을 돕는 것이 결국 자신의 마음도 따뜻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외로움은 사람을 찾는 게 아니라 공덕으로 채워야 사라진다. 작은 선행부터 시작하세요. 아파트 계단에 떨어진 쓰레기 줍기, 이웃 할머니 안부 묻기, 절에 가서 향 하나 올리고 다른 분들과 인사하기. 이런 작은 공덕들이 모여서 외로움을 녹입니다. 혼자 있는 시간도 의미 있게 보내세요. 염주 돌리며 염불하기, 경전 한 구절씩 읽기, 일기 쓰기. 이런 것들이 마음을 풍요롭게 만듭니다. 샵샵샵 5점 화를 참으면 복이 두 배가 된다. 나이가 들수록 성격이 까칠해지는 분들 많습니다. 작은 일에도 화를 내고 자식들과 자주 다투고 배우자와도 말다툼이 늘어납니다. 한 할아버지는 며느리와 갈등 때문에 스트레스가 심하셨습니다. 며느리가 나를 무시한다. 예전 같으면 이런 식으로 안 당했다 하시면서 화를 참지 못하셨죠. 그런데 어느 날부터 화가 날 때마다 아, 내가 또 화내고 있구나 하고 한번 멈춰 보시기 시작했습니다. 신기하게도 며느리와의 관계도 좋아지고 본인 건강도 좋아지셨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법구경에서 성내는 이는 스스로 불을 품는 것과 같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화는 남을 해치기 전에 먼저 나를 해칩니다. 화를 참는 것이 곧 복을 짓는 길이다. 화가 날 때는 이렇게 해보세요. 일단 10을 세어보기, 한번 깊게 숨쉬기, 나무 아미타불 한번 외워보기. 그러면 화가 조금 가라앉습니다. 그 순간에 지금 내가 화낸다고 상황이 바뀔까 생각해보세요. 대부분 바뀌지 않습니다. 6. 잠 못 드는 밤, 염불로 마음을 씻어라. 밤마다 잠이 안 와요. 자식 생각, 돈 생각, 건강 생각으로 새벽까지 뒤척여요. 불면으로 고생하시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 75세 할머니 한 분은 불면증으로 10년을 고생하셨습니다. 수면제도 먹어보고 병원도 다녀봤지만 소용이 없으셨죠. 그런데 잠자리에서 관세음보살 염불을 하기 시작하시고부터 잠을 잘 주무시게 되셨습니다. 천수경에는 일체 중생의 고통을 구원하리라는 구절이 있습니다. 관세음보살이 모든 중생의 고통을 덜어주신다는 뜻입니다. 우리의 걱정도 마찬가지입니다. 걱정의 밤은 염불로 씻겨 나간다. 잠자리에서 복잡한 생각이 들 때는 나무관세음보살을 천천히 반복해보세요. 처음에는 여전히 생각이 많이 나겠지만 계속하다 보면 마음이 고요해집니다. 염불은 단순한 기도가 아니라 마음을 세탁하는 힘이 있습니다. 더러워진 옷을 빨아야 깨끗해지듯이 복잡한 마음도 염불로 깨끗이 씻어내야 합니다. 7. 비교는 늙음의 독이다. 저 집은 자식이 잘 되는데 왜 우리 애는, 옆집 할머니는 손주가 많은데 나는, 친구는 연금을 많이 받는데 나는, 비교하느라 마음고생하시는 분들 많습니다. 교회 다니시는 한 할머니는 늘 다른 교인들과 자신을 비교하셨습니다. 저분은 자식이 의사인데 저분은 집이 큰데 하시면서 우울해하셨죠. 그런데 어느 날 깨달으셨습니다. 나도 내 나름대로 축복받은 삶을 살고 있구나. 부처님께서는 다른 이와 비교하지 말라. 각자의 길은 스스로 걸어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각자 타고난 업과 인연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비교하는 순간 복이 달아난다. 남과 비교하고 싶어질 때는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저분은 저분 나름의 고민이 있을 거야. 나는 내가 받은 복을 감사하게 생각하자. 그리고 자신이 가진 것들을 하나씩 세어보세요. 건강, 가족, 집, 작은 것들까지도 모두 복입니다. 8. 죽음은 끝이 아니라 쉼이다. 나이가 들수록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커집니다. 언제까지 살 수 있을까? 죽으면 어떻게 될까? 가족들이 슬퍼할까? 이런 생각들이 머릿속을 맴돕니다. 85세 할아버지 한 분은 죽음이 너무 무서워서 밤마다 잠을 못 이루셨습니다. 그런데 부처님 말씀을 듣고 나서부터는 마음이 편안해지셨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윤회를 말씀하셨습니다. 죽음은 끝이 아니라 또 다른 시작을 위한 휴식일 뿐이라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잠들었다가 아침에 깨어나는 것처럼 죽음도 긴 잠과 같은 것입니다. 죽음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늘을 준비하라. 죽음을 두려워하는 대신 오늘 하루를 의미 있게 살아보세요. 가족에게 사랑한다고 말하기, 좋은 일 하나씩 하기, 감사한 마음 갖기. 이렇게 하루하루를 충실히 살면 언젠가 갈 때도 후회 없이 갈 수 있습니다. 9점 말 한마디가 인생을 바꾼다. 나이 들수록 말이 거칠어지는 분들 있습니다. 자식에게 너는 왜 이 모양이냐. 배우자에게 당신 때문에 내 인생이 이렇게 됐다. 이런 말들을 하고 나서 후회하시죠. 한 어머니는 아들과 다툰 후 3년 동안 서로 말을 안 했습니다. 작은 말다툼이었는데 서로 자존심 때문에 사과를 못하신 거죠. 그러다가 아들이 아프다는 소식을 듣고 달려가서 미안하다고 한마디 하시니까 모든 게 풀렸습니다. 법구경에는 달콤한 말은 짧아도 그 울림은 길다는 구절이 있습니다. 좋은 말 한마디가 평생의 힘이 될 수 있다는 뜻입니다. 말 한마디가 인연을 살린다. 하루에 좋은 말 세 마디씩 해보세요. 고마워. 수고했어. 사랑해. 이런 간단한 말들이 관계를 회복시키고 마음을 따뜻하게 만듭니다. 화나는 말이 나올 것 같으면 일단 입을 다물고 한번 더 생각해 보세요. 10. 기도는 세상을 바꾸지 않아도 나를 바꾼다. 기도해도 자식이 안 변해요. 기도해도 병이 낫지 않아요. 기도해도 돈이 생기지 않아요. 기도의 효과를 의심하시는 분들 계십니다. 한 할머니는 20년 동안 매일 기도했는데 자식이 하나도 안 변한다고 하소연하셨습니다. 그런데 제가 보기에는 할머니가 많이 변하셨더군요. 예전에는 불평불만이 많으셨는데 기도를 하시면서 마음이 많이 평온해지셨거든요. 기도는 남을 바꾸는 게 아니라 나를 바꾸는 힘입니다. 내가 바뀌면 세상을 보는 눈도 달라지고 관계도 달라집니다. 기도는 자식을 바꾸는 게 아니라 부모의 마음을 바꾼다. 매일 조금씩이라도 기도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복잡한 기도문 외울 필요 없습니다. 오늘 하루 무사히 지나게 해주세요. 가족들이 건강하게 해주세요. 이런 간단한 기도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중요한 것은 진심으로 꾸준히 하는 것입니다. 일상 속 부처님 마음 실천법. 11. 감사는 가장 큰 기도다. 많은 분들이 감사할 게 뭐가 있나요? 라고 하십니다. 건강은 나빠지고 자식은 연락도 잘 안 하고 돈은 모자라고. 그런데 정말 감사할 게 없을까요? 70세 할아버지 한 분은 당뇨병으로 고생하면서도 매일 아침 오늘도 눈을 뜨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인사를 시작하십니다. 병은 있어도 걸을 수 있어서 감사하고, 돈은 적어도 굶지 않아서 감사하고, 자식이 멀리 있어도 건강하다는 소식만 들어도 감사합니다 라고 하시더군요. 부처님께서는 감사하는 마음이 곧 부처의 마음이라고 하셨습니다. 작은 것에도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이 진정한 행복을 누립니다. 감사는 가장 쉽고 가장 강력한 기도다. 매일 잠자리에서 오늘 감사한 일 세 가지씩 생각해 보세요. 밥을 맛있게 먹었다. 길에서 아는 사람과 반갑게 인사했다. 날씨가 좋았다. 이런 작은 것들도 모두 감사할 일입니다. 12. 웃음은 약보다 강하다. 나이 들수록 웃을 일이 줄어든다고 하시죠. 걱정만 늘어가고 아픈 곳도 많아지고 재미있는 일도 별로 없고 그런데 웃음이야말로 가장 좋은 약입니다. 한 할머니는 손주들과 영상통화를 할 때마다 배꼽을 잡고 웃으십니다. 손주가 이상한 말을 하거나 우스꽝스런 행동을 할 때마다 아이고, 우리 손주 때문에 배가 아파 죽겠네라고 하시면서요. 그 할머니는 또래보다 훨씬 건강하고 밝으십니다. 부처님도 늘 미소를 지으셨다고 합니다. 부처님의 미소를 자비로운 미소라고 부르죠. 웃음은 자신도 행복하게 하고 주변 사람들도 기쁘게 만듭니다. 하루 한 번 웃으면 하루가 젊어진다. 억지로라도 웃어보세요. 거울을 보면서 안녕하세요 하고 웃어보거나 TV 예능 프로그램을 보면서 소리내어 웃거나 옛날 재미있었던 일을 떠올리면서 웃어보세요. 웃음은 전염됩니다. 내가 웃으면 주변 사람들도 따라 웃게 됩니다. 13. 작은 목표가 큰 기쁨을 만든다. 이 나이에 뭘 더 하겠어요? 이미 다 늙었는데 무슨 목표가 있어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계십니다. 하지만 나이와 상관없이 작은 목표를 가지는 것은 삶의 활력소가 됩니다. 65세에 한글을 배우기 시작한 할머니가 계십니다. 평생 글을 못 읽어서 답답하셨는데 경로당에서 한글 교실을 시작하면서 열심히 다니셨습니다. 1년 후에는 손주에게 편지를 직접 쓰셔서 보내셨습니다. 그때 그 할머니 표정을 보면 정말 행복해 보이셨어요. 또 다른 할아버지는 70세에 텃밭 가꾸기를 시작하셨습니다. 처음에는 풀도 제대로 못 뽑으시더니 이제는 이웃들에게 채소를 나눠줄 정도로 풍성하게 기르십니다. 나이는 숫자일 뿐 꿈은 나이가 없다. 작은 목표부터 세워보세요. 이번 달에는 책 한 권 읽기, 매일 걸음수 100개씩 늘리기, 새로운 요리 하나 배우기, 옛 친구와 연락하기, 이런 것들 말입니다. 목표를 이뤘을 때의 기쁨과 성취감이 삶을 더욱 의미 있게 만듭니다. 14. 과거는 놓아주고 미래는 맡겨라. 그때 그렇게 하지 말걸. 그때 다른 선택을 했다면 젊었을 때 더 열심히 할걸. 과거를 후회하며 사시는 분들 많습니다. 반대로 앞으로 어떻게 될까? 큰 병에 걸리면 어쩌지? 자식들이 나를 돌봐줄까? 미래를 걱정하는 분들도 많고요. 한 할아버지는 젊었을 때 사업 실패로 가족들에게 고생을 시켰다며 평생 죄책감에 시달리셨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깨달으셨다고 합니다. 과거는 이미 지난 일이고 지금 가족들은 모두 잘 살고 있는데 내가 계속 과거에 매달려 있으면 지금 가족들도 힘들어한다는 것을요. 부처님께서는 과거는 이미 사라졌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다. 현재 이 순간에 충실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어제는 역사, 내일은 신비, 오늘은 선물이다. 과거의 실수나 후회는 내려놓으세요. 이미 지난 일을 바꿀 수는 없습니다. 대신 그 경험에서 배운 지혜를 오늘에 활용하세요. 미래의 걱정도 마찬가지입니다. 걱정한다고 미래가 바뀌지는 않습니다. 오늘 할 수 있는 일에 집중하세요. 15. 마음의 정리가 집안의 정리다. 나이가 들면서 이 많은 물건들을 어떻게 정리하지 고민하시는 분들 많습니다. 평생 모은 물건들, 추억이 담긴 물건들을 버리기가 아까우시죠. 한 할머니는 집안이 물건으로 가득해서 움직이기도 힘드셨습니다. 그런데 하나씩 정리를 시작하시면서 마음도 함께 가벼워지셨다고 하시더군요. 이 옷은 딸에게 주고, 이 그릇은 며느리에게 주고, 이 책은 손주에게 주니까 물건도 새 주인을 만나서 기뻐하는 것 같아요 라고 하시면서요. 물건 정리는 단순히 공간을 넓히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정리하는 일입니다. 필요 없는 물건에 얽매이지 않을 때 마음도 자유로워집니다. 물건을 비우면 마음이 채워진다. 조금씩 정리해보세요. 하루에 물건 5개씩만 정리해도 한 달이면 150개입니다. 버리기 아까운 물건은 가족이나 이웃에게 나눠주세요. 물건이 새로운 곳에서 쓰임새를 찾는 것도 일종의 공덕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드린 15가지 지혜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식은 나의 거울이니 자식을 바꾸려 하지 말고 나를 먼저 바꾸라. 건강은 걱정보다 좋은 습관에서 나온다. 돈은 흘려야 복이 된다. 외로움은 공덕으로 채우라.
화를 참으면 복이 두 배가 된다. 잠 못 드는 밤은 염불로 씻어라. 비교는 늙음의 독이다. 죽음을 두려워 말고 오늘을 준비하라. 말 한마디가 인연을 살린다. 기도는 나를 바꾼다. 그리고 추가로 감사는 가장 큰 기도이고 웃음은 약보다 강하며 작은 목표가 큰 기쁨을 만들고 과거는 놓아주고 미래는 맡겨야 하며 마음의 정리가 집안의 정리라는 것까지 말씀드렸습니다. 이 모든 것을 한 번에 다 실천하려고 하지 마세요. 그러면 오히려 부담이 됩니다. 하루에 하나씩, 이번 주에는 이것 하나만, 이번 달에는 저것 하나만, 이런 식으로 천천히 실천해 보세요. 부처님께서 깨달음을 얻기까지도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하물며 우리 같은 범부가 하루아침에 모든 걱정을 내려놓을 수 있겠습니까? 조급해하지 마세요. 꾸준히 천천히 가면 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존재 자체가 이미 완전하다는 것입니다. 자식이 성공하지 못해도, 돈이 많지 않아도, 건강이 완벽하지 않아도 여러분은 이미 소중한 존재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모든 중생에게는 불성이 있다고 하셨습니다. 불성이란 부처가 될 수 있는 성품, 즉 본래부터 완전한 성품을 말합니다. 여러분 안에도 그 불성이 있습니다. 어려운 때일수록 이것을 기억하세요. 나는 부족한 사람이 아니라 본래부터 완전한 존재구나. 다만 잠시 구름에 가려진 달과 같을 뿐이구나. 구름이 걷히면 달이 다시 밝게 빛나듯이 걱정과 번뇌가 사라지면 우리 본래 마음도 다시 밝아집니다. 마지막으로 혼자서 모든 걱정을 떠안으려고 하지 마세요. 가족에게도 털어놓고 친구에게도 이야기하고 절에 가서 스님께도 상담받으세요. 때로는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필요합니다. 도움을 요청하는 것은 약함이 아니라 지혜입니다. 인생의 걱정은 끝나지 않습니다. 자식 걱정이 끝나면 건강이 걱정이고, 건강이 좋아지면 돈이 걱정이고, 돈이 있으면 또 다른 걱정이 생깁니다. 하지만 부처님 말씀을 따라가다 보면 그 모든 걱정이 결국 내 마음에서 비롯된 것임을 깨닫게 됩니다. 걱정을 없애려고 노력하지 마세요. 대신 걱정을 다루는 지혜를 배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것이 불교가 우리에게 전해주는 가장 큰 선물입니다. 여러분, 나이 들면 축복입니다. 오랜 세월을 살아오면서 쌓은 경험과 지혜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 지혜에 부처님의 가르침을 더하면 남은 인생이 더욱 의미 있고 평안할 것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15가지 지혜 중에서 하나라도 마음에 와닿는 것이 있다면 내일부터 실천해 보세요. 작은 변화부터 시작하면 됩니다. 하루에 좋은 말 한마디 더하기, 걸음 100보 더 걷기, 염불 한 번 더 하기, 감사한 일 하나씩 찾아보기. 이런 작은 실천들이 모여서 큰 변화를 만듭니다. 그리고 오늘 밤부터는 조금 더 가볍게, 조금 더 평안하게 주무시길 바랍니다. 걱정이 밀려와도 아, 내가 또 걱정하고 있구나 하고 알아차리세요. 그리고 나무아미타불 한번 외우고 깊게 숨을 쉬어보세요. 부처님의 자비가 여러분과 여러분 가족 모두에게 함께 하시길 기도합니다. 나무아미타불, 나무관세음보살. 오늘도 끝까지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좋은 말씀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도 들려주세요. 감사합니다.